네, 오늘도 채널 장사꾼을 구독해주시는 호객님들 반가워요. 장사꾼입니다. 오늘은요, 리뷰 특집을 준비했습니다. 어떤 종류의 리뷰를 할 것이냐, 이름하여 페북 광고, SNS 광고, 과연 믿어도 되는 것인가에 대한 리뷰를 <laughs> 한번 해볼까 합니다. 보통 우리는 SNS 많이 하면서 인생의 낭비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데 그러다가 이제 피할 수 없는 게 SNS 광고들을 또 피할 수가 없는데, 모르겠어. 나는 그거 보면서 그런 생각들 들더라고. 이거 진짜 믿어도 되나? 진짜 괜찮은 건가? 막 썼다는 사람들 막 댓글 있는데 이것들 정말 쓰고 남기는 건가? 알바 아닌가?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들 많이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도 그런 생각을 물론 많이 했으니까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SNS 광고 나오는 그런 제품들을 제가 직접 구입을 해서 평가를 한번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바로 보시죠. 그래서 지금부터 리뷰할 제품은 바로 클럭 미니 마사지기를 준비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보셨을지 모르겠어요. 되게 작다, 그래가지고 들고 다니기 편하다, 뭐 좋다, 뭐 그런 얘기들 많이 한다고 하는데, 그래서 저도 일단 혹해서 구입을 했습니다. 그냥 별 생각 없이 혹해서 했다라기보다는 제가 그 허리 디스크를 앓고 있잖아요. 그래서 물리치료도 많이 받으러 다니고 침 맞기 전에도 해주고, 그래서 즐겨 하는 편이긴 한데, 이게 있으면 나도 집에서 좀 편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한번 구입을 해봤어요. 일단 이 박스 하나의 가격은 35,900원입니다. 원래는 45,000원인데 지금 뭐 20% 할인한다고 해서 이제 이 정도 가격에 한다고 하고요. 저는 이거 한 박스만 한 게 아니라 네, 두 개를 샀습니다.
홍진호가 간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사면은 가격이 그것도 구성에 따라서 다르더라고요. 두 개를 샀어 71,800원을 주고 이렇게 두 개 세트를 구입을 했습니다. 일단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언박싱을 한번 해보면은 꽤나 고급스러워 보이는 검은 색깔 상자에 안은 보시면 네, 이렇게 되게 단순한 구조로 이제 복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안에 있는 게 쓰는 기기인가 봐요. 되게 작네. 이렇게 작은 본체 기기와 그리고 여기 안쪽을 보시면 일단 바로 써봐야겠죠. 아까 제가 사용 설명서를 대충 한번 봤었는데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먼저 이제 전원이 켜지고 한 번 더 누르면 그때부터 이제 그 마사지 기능이 시작이 된대요. 그리고 이제 마사지 기능이 시작된 이후부터 플러스 버튼을 더 누르면 그 강도가 더 세지고, 마이너스 버튼을 누르면 강도가 더 약해지고, 그리고 이제 그 맨 처음에 시작하면 강도가 1인데 강도가 1인 상태에서 또 마이너스를 누르면 그땐 전원이 자동으로 꺼진다고 합니다. 그냥 계속해서 켜놓은 상태에서는 25분이 지속이 된다고 해요. 그리고 밑에 있는 이 M 버튼을 누르면 이제 모드가 또 바뀐다고 하니까 뭐 자기가 이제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모드들 정해서 이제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먼저 여기 있는 이 본체 기기에다가 이 젤 패드를 연결을 해야겠죠. 아까 그 젤 패드의 돼지코처럼 생긴 그 동그란 이 두 개 있는 이 부분이랑 여기는 이 부분이랑 붙여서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보면 이게 자석으로 돼 있어서 그냥 착착 붙습니다. 네, 착 소리 들리시죠? 이게 잘 안 붙어 있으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은 크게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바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이제 껍질을 벗겨가지고 얘를 피부에 붙여서 쓰는 건데, 네, 뭐지? 되게 끈적끈적하다 이거. 피부에 어디 붙여도 되게 잘 달라붙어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근데 뭐 묻어 나오지는 않고요. 끈적끈적한 그런 제형을 보실 수 있고, 일단 한번 팔에 한번 써보겠습니다. 팔에 붙였고요. 자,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전원을 켜고 다시 한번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작동을 해봅니다. 지금 이게 1단인데 팔에다가 하니까 뭔가 좀 느낌이 좀 꽤나 좀 세게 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 한번 더 올려볼까요? 3단만 했는데 아프다 이거. 잠깐만 있어. <laughs> 손목 쪽에 해봤을 때는 되게 느낌이 세네요. 지금 3단까지밖에 설정을 안 해놨는데도 강도가 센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보통 이제 많이 하는 부분도 한번 위주로 써볼게요. 이제 손목 같은 데 이제 쓰실 분들도 많을 테고, 보통 어깨도 이제 많이들 하시잖아요. 어깨에다가도 한번 붙여서 써보겠습니다. 어깨 전원. 1단만 해도 센데 이거? 잠깐만. 지금 제가 어깨를 올리는 게 내가 일부러 올리는 게 아니라 이게 자극 때문에 이게 올라가요. 1단인데도 되게 자극이 크게 온다. 다 이런가? 일단 여기들 말고 일단 제가 써야 되는 곳은 그래도 이제 허리 쪽이랑 엉덩이 쪽을 좀 많이 써봐야 되거든요. 제가 영상으로 허리를 까고 엉덩이를 깔 수는 없으니까 일단 영상 잠깐 중지하고 오겠습니다. 잠시만요.
A few moments later.
네, 일단 좀 사용을 해보고 왔습니다. 그 등허리 쪽이랑 엉덩이, 종아리, 발바닥 한번 써봤는데요. 모르겠어. 나는 사실 이거를 이거 깔려고 했었는데 글쎄 딱히 깔 게 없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굳이 이제 까자면은 너무 작아. 작아서 이 자체에 대한 세기는 마음에 들거든요. 1, 2단 정도만 해도 나한테 이게 마사지가 오는 느낌이 온다. 그런데 이게 15단까지 이제 조절이 가능하니까 그 세기에 대한 부분은 절대로 이제 그런 걱정이 없는데, 허리에 써보면서 느낀 게 너무 작아서 좀 아쉽다. 이게 좀 더 이제 넓은 면적으로 해서 좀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느낌? 그래서 두 개 사길 좀 잘한 것 같아요.
홍진호가 간다.
두 개 써가지고 좀 넓게 한번 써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일단 작아서 좋은 게 일단 얘가 선이 없잖아요. 보통 이런 저주파 안마기 같은 거 보면은 그 패치가 있으면 패치에 이제 선 달려 있어서 이제 따로 그 조절하는 기기가 있잖아. 허리에 붙이면은 이제 누워 있어도 그냥 내가 기기 조절하면서 이제 보면서 할 수 있었는데, 그래도 얘는 이게 자체가 같이 이게 달려 있어가지고 얘 달고 눕기에는 뭔가 좀 거슬리더라고. 그런 건 좀 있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작은 거 치고 할 건 다 하는 그런 친구인 것 같아요. 일단 기존에 제가 쓰던 안마기랑 이제 좀 비교를 해보자면은, 저는 전에 이런 안마기를 썼습니다. <laughs> 되게 크죠? 무겁고 저처럼. 얘 같은 경우에는 일단 그 선을 꽂아서 썼어야 됐어요. 선을 꽂아가지고 이제 전원을 키면은 얘가 우다다다다다다 하면서 이제 그 겉부분을 이제 두드리듯이 안마를 해준 거였는데, 일단 잠깐만 한번 켜서 보면은 네, 이렇게 엄청 막 두드려주는 그런 안마기예요. 근데 너무 무겁고 또 등까지 이제 내가 계속 이제 들고 대고 있기도 되게 힘들더라고. 그래서 산 거였는데 일단 얘랑 비교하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잘 산 것 같아요. 네, 나쁘지 않았었던 것 같고, 일단 페북 광고 믿어도 되는가에 대한 첫 번째 상품이었던 클럭 미니 안마기였습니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잘 산 것 같습니다. 페북 광고 깔라고 산 건데 생각외로 득템을 했네요. 만약에 이제 내가 집에서 간단하게 뭐 어깨나 손목이나 이런 거 이제 혼자서 간단하게 마사지 같은 거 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은 한 번쯤 뭐 사서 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그 허리 때문이라도 매일 쓸 것 같네요. 어디까지나 이제 치료 목적이 아니라 그 마사지가 목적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께서도 꼭 염두에 두시고 구입을 할 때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일단 영상 보신 분들, 그 내가 페북 광고에서 어떤 제품을 봤는데 이거 살까 말까 고민을 하셨던 분들, 이런 거 한번 리뷰해 주세요 라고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 제가 한번 보고 괜찮다 싶으면 구입을 해가지고 직접 사서 쓰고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